자, 동그라미가 있고 이렇게 사람이 앉아 있는 것처럼 세모 위에 동그라미가 있어. 자, 잘 봐. 어떻게 생겼나? 어떻게 생겼나 잘 봐. 그런데 시훈이가 이쪽에 가서 보면 이렇게 보이겠지. 자, 원래 모양으로 돌려놓고 시훈이가 여기에다가 이쪽에 가서 볼 때의 모양을 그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알긴 한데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어.
아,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어. 저 여기에 보이는 모양 아저씨한테 설명해봐. 이거 어떻게 보여? 시훈이 오른쪽 왼쪽 알아? 알아?
어,
오른쪽 어디, 어느 쪽이야? 왼쪽은? 그러면은 여기 동그라미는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왼쪽.
왼쪽에 있어. 그러면 봐봐. 동그라미가 왼쪽에 있고 그 옆에 세모가 뾰족한 거 만나서 위로 이렇게 그려지잖아. 맞아? 자, 우리 이 화살표에 와가지고 봤더니 이 모양이 동그라미가 왼쪽에 있고 뾰족한 거 만나서 위로 이렇게 그려져. 자, 다시 이렇게 봤어. 그러면 시훈이는 이제 여기에서 이걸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라 화살표에 가서 본 대로 한번 그려볼래? 동그라미가 왼쪽에 있고, 자, 다시 보여줄게. 동그라미가 왼쪽에 있고
이건 이 세상에 없는데.
이 세상에 없는 거야.
오, 생각났다. 크리스마스 모자.
크리스마스 모자. 크리스마스 모자를, 산타클로스 모자를 머리를 이쪽에다가 머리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해가지고 코, 아이고. 이번에는 여기에 이렇게 공이 있고, 공이 이렇게 네모 모양 위에 올려져 있어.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서 본 모양을 시훈이가 여기에다 그려보는 거야. 자, 가서 보는 거야 이제. 자,
TV.
그릴 수 있겠어? 자, 그려봐. 화살표로 했을 때 똑같아지게 그려봐. 우와, 잘했다.
J.
확인해보자.
T. V.
응. 자, 맞아? 손 치워봐. 맞아? 잘했다. 잘했어. 악수. 자, 다시.
이번엔 내가 해보고 싶어.
그래, 네가 해. 그림을 네가 그리고 방향은 아저씨가 정해준다?
음.
너무 복잡하게 그리면 못 따라하니까 간단하게 그려야 돼. 세모, 네모, 동그라미 이런 거로. 해봐. 세모, 네모, 동그라미 아니라도 되긴 하는데 간단한 모양으로 그려라.
일단 이쪽에 이렇게 세모가 있고 이쪽에 동그라미.
밑에 네모야? 오, 좋았어. 자, 그러면 이번엔 아저씨가 이쪽에 위에서 이렇게 본 모양을 시훈이가 그려보도록 할게. 자, 화살표 관찰. 이번엔 쉽다, 그치?
그 바퀴 한 개밖에 없는 그 자전거.
아, 그렇게 바퀴 한 개밖에 없는 자전거. 오, 아주 좋아. 근데 너 크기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니? <laughs> 괜찮아. 그림 연상에서 세모, 네모. 오, 잘했다.
이제 사람.
사람 그릴 거야? 그려. 좋아. 의자야?
이쪽에 의자가 이렇게 있고 사람이 이쪽에 다 있어.
잘했다. 오늘 재밌었어?